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도소이다. 사랑하는 하나님, 새 아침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저희가 소망과 믿음과 순종과 헌신으로 오늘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의 기쁨을 맛보는 귀한 생명의 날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건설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는 삶, 그런 삶을 통하여 우리의 속에 계신 하나님이 증거되는 귀한 삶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영광 올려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성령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찬양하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우리에게 주어진 소명의 삶을 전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아멘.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믿음이 능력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화면을 보시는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들어갔을 때 가나안 지역 땅 분배에 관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민수기 26장 52절부터 65절까지 제가 표준 새번역으로 봉독해 드릴 때 대조하시면서 말씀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땅은 사람 수에 따라서 그들의 유산으로 나누어 주어야 한다. 사람이 많으면 유산을 많이 주어야 하고 사람이 적으면 유산을 적게 주어야 한다. 유산은 등록된 사람 수에 따라서 각기 나누어 주어야 한다. 유산으로 받는 땅은 오직 제비를 뽑아 나누어야 하고 그들은 그것을 조상 때부터 내려오는 지파의 이름으로 물려받아야 한다. 각 유산은 제비를 뽑아 나누어야 한다. 사람 수가 많은 지파들은 큰 땅을, 사람 수가 적은 지파들은 적은 땅을 놓고 추첨하여야 한다. 가족별로 등록된 레위 사람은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가족과 고핫에게서 난 고핫 가족과 므라리에게서 난 므라리 가족이다. 다음은 레위 가족인데 립니 가족과 헤브론 가족과 마흘리 가족과 무시 가족과 고라 가족이다. 고핫은 아므람을 낳았으며 아므람의 아내의 이름은 요게벳인데 그는 레위가 이집트에서 얻은 딸이다. 요게벳은 아므람에게서 아론과 모세와 그 누이 미리암을 낳았다. 아론에게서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태어났다. 그러나 나답과 아비후는 금지된 불을 주 앞에 드리다가 죽었다. 난지 한 달 된 사람으로부터 그 위로 등록된 모든 레위 남자는 23,000명이다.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그들에게만은 땅을 유산으로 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다른 이스라엘 자손이 등록된 명부에는 오르지 않았다. 이들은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인구를 조사할 때에 그들이 등록시킨 이들이다. 등록된 사람들 가운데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인구를 조사할 때에 등록시켰던 사람은 한 명도 들어있지 않았다.
주님께서 그들이 광야에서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제외하고는 그들 가운데서 어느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하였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을 소명 성취의 원리. 자, 가나안은 소명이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일반 사람들과 동일한 점이 있습니다. 그건 뭐죠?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일반 은총을 주셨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완전히 다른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땅에 살아가면서 소명대로 살아간다는 것이죠. 아담도 소명이 있었죠. 소명은 각자에게 다르게 주신 하나님의 어떤 그 사역, 하나님 나라 건설의 모습. 아담의 소명은 뭡니까? 바로 아담의 소명은 에덴 동산 관리의 소명이 있었죠. 그 소명을 잘 감당함으로써 그 정원도 관리하고 또 식물, 동물 이름도 지어주고 그런 청지기의 소명을 잘 감당함으로써 하나님 창조의 그 귀한 그 완성으로, 하나님은 완성하셨지만 하나님은 cultivate, 우리를 이제 개간하라 그랬고 또 다스리라 그랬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그 창조의 아주 놀라운 그 아름다움을 이제 만드는데 그렇게 도구가 된, 그게 바로 소명이었습니다. 아담의 소명. 그러나 이제 타락한 이후에 우리의 소명은 또 조금 다르죠. 그게는 복음 전파의 사명이 있고 또한 각자에게 주어진 그 은사대로의 소명이 있습니다. 이것은 나의 욕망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가르치고 욕망이 아닌 소명 성취의 원리. 가만 생각해 보십시오. 욕망대로 살면은 좋을 것 같죠. 그것은 정말 세상에 더 악을 만들고 경쟁을 만들고 남을 어렵게 만들고 그것 때문에 나 자신도 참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그래서 욕망이 아닌 신앙인이 갖는 소명 성취의 원리. 이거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가나안 땅 정복이 소명 성취였죠. 왜냐하면 열방을 향한 제사장 나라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진 소명은 뭘까요? 우리에게 주어진 가나안은 뭘까요? 그것은 바로 교회로서는 이제 이 땅에 하나님 나라 건설해야 되는 교회가 온전히 되고, 그게 일종의 가나안이죠. 그 다음에 각자 우리 소명이 다 다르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가나안 정복의 어떤 영역, 그것은 우리가 복음 증거해야 될 직장이 될 수도 있고, 나에게 주어진 소명, 뭐 가정주부의 어떤 가정을 잘 섬기는, 그건 너무 중요하죠. 그런 각자의 소명을 우리가 어떻게 성취할 것인가. 자, 먼저 하나님은 신실하시기 때문에 소명은 반드시 성취될 수 있습니다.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이 아침마다 오늘도 주의 은혜로 우리가 시작했고 이 은혜로 새롭게 시작하게 하신 것은 우리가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진멸되지 않고 우리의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해서 각자에게 주어진 소명이 성취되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신 겁니다.
저는 뭐 직분의 은퇴는 있을 수 있고 그렇지만 사명과 사역의 은퇴는 없죠. 우리가 이 땅에 그리스도인으로서 남아있는 이유는 단 하나, 이 소명 감당하라고 하나님이 오늘도 하루를 주신 것이고 생명을 주신 것이고. 자, 목숨을 마감할 때는 뭐죠? 자, 이제는 너에게 소명 성취할 수 있는 그 임무는 이제 다 끝났다. 그러니까 이제 나한테 와가지고 나랑 영원토록 기쁘게 살자. 그게 육체적인 죽음이죠. 그리스도인의. 그러니까 성도의 죽음은 고귀한 것이라 그랬어요. 기쁜 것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에 내가 해야 될 일은 뭐죠? 나의 가나안, 즉 나의 소명은 어떤 것일까? 소명은 반드시 성취될 수 있고 성취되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돼야 될까? 하나님의 성취 원리대로 돼야죠. 욕망은 뭐죠? 욕심은 내가 내 원리대로. 그래서 막 뭐 그게는 짓밟는 것도 있고 경쟁도 있고 막 욕망 성취도 있고 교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걸 해봤자 오히려 안 좋은 겁니다. 하나님의 소명 성취의 원리대로 나아갈 때 우리들은 오늘도 나도 기쁘고 내 주위에 있는 사람도 기쁘고 그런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보여지는 것이죠. 그게 복음 전파의 가장 출발 기본적인 삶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몇 가지 소명 성취의 원리 꼭 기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53절을 보시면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자, 명수대로. 그러니까 어제 본문에서 이제 그 지파의 숫자를 다 계수했죠. 그 시몬 지파는 처음보다는 절반이 떨어져 버렸어요. 그러나 전체적으로는 60만 명이 거의 60만 명이 됐어요. 이게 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보존과 또 공급과 보호의 원리대로 하시는 거죠. 또 심판의 원리도 있고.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각 지파 따라 숫자가 다르죠. 그러면은 가나안 땅도 어떻게 될까요? 명수대로 숫자가 많으면 좀 넓은 땅을, 적으면은 적은 땅을 나눠주어 기업을 삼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걸 뭐라 그러죠? 상식과 질서의 원리라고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든 것을 막 기적과 막 하나님의 권능과 당연히 그거는 우리가 믿어야 되고 의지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 토대 위에는 또 무엇이 있습니까? 기초가 하나님이 일주일을 7일로 만드시고 그 다음에 또 가정을 만드시고 또 우리에게는 씨 뿌린 대로 거두게 하는 일반적인 상식이 있다는 겁니다. 그거를 예수 믿는 사람들이 무시하고 봄에 씨를 뿌렸으면 가을에 거두는 것이 맞는데 막 그냥 하나님 앞에 떼를 써가지고 여름에 달라 그러면 안 되는 것이죠. 그건 하나님의 질서. 공부를 안 하면서 공부 성적 좋게 달라. 그것도 잘못이죠. 그런데 공부를 아무리 내가 열심히 한데도 정말 뭐 마음이 너무 어지럽고 그러면 하나님 내 마음의 평강과 또 하나님 능력을 주십시오. 이렇게 할 수는 있죠. 그런데 공부도 안 하고 그렇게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상식과 질서에 어긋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상식과 질서를 지키는 것이 기본 신앙의 출발입니다. 기본적인 것입니다. 이것 또한 우리들이 가져야 돼요. 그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과 기적과 능력을 구하는 것, 그것은 또 그렇게 해야 되겠죠. 상식과 질서 참 중요합니다. 그걸 놓고 자, 두 번째는 55절에 보면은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자, 제비 뽑는 것은 뭐죠? 하나님께서 그것을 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님의 사역이라는 것입니다. 62절에도 보면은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23,000명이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음이었더라. 자, 레위지파는 숫자에도 들어가지도 않고 그 다음에 땅도 주지 않고, 이거는 뭐죠? 대표적인 원리잖아요. 모든 이스라엘 지파가 다 레위 지파와 같다는 겁니다. 이거는 우리들은 이 땅의 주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다 올려드려야 되듯이 청지기적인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 우리는 우리 것은 뭡니까? 자, 청지기적인 자세를 갖는 게 맞죠? 자식도 하나님 주신 겁니다. 그래서 내가 청지기적인 자세로, 그래서 하나님 뜻대로 양육해야 되죠. 또 청지기라는 건 뭡니까? 하나님이 많이 주면 많이 주는 대로, 적게 주면 적게 주는 대로, 그 분복이라 그러죠. 달란트라 그러죠. 그것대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많이 줬는데도 게으르거나 적게 줬는데도 욕심 부리거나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이건 다 뭐죠? 하나님의 사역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그래서 착한 사람이 문제가 있는 게 뭔가 하면 자기 착함으로 살려고 하죠. 착하든지 그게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뭘까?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역사하시는 사역이다. 그럴 때 우리가 막 세상에서 뭐 세상적으로 높은 직위에 있다고 그 사람이 높지 않잖아요. 다 죄인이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적으로 높은 지위, 뭐 심지어 뭐 대통령 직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청지기적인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대통령이 나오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모습이죠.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또 세상적으로는 좀 천하고 낮은 직분, 그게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에서는. 하나님 나라에서는 예수님은 가장 낮은 곳으로 가셨기 때문에. 그래서 삶의 모든 직분이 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다 고귀하고 존중한 직분. 그러면 그래서 나에게 주어진 지금 이 사역의 자리를 내가 감사하며 기쁘게 최선으로 섬기는 자세. 이게 바로 소명성취의 원리라는 겁니다. 욕망은 뭐죠? 더 높은 곳으로, 더 높은 곳으로. 아닙니다. 소명성취는 주어진 직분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이죠. 55절에 보시면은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자, 조상 지파니까 그 막 밑으로 내려오면 이름이 달라지잖아요. 그런데 처음에 레위 지파대로, 뭐 유다 지파대로, 그 다음에 그 루벤 지파대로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이건 뭐죠? 우리 조상 40년 전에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 할아버지에게 주신 그 약속을 하나님은 성취하신다. 언약 성취의 하나님이에요. 시간이 지나도 하나님께서는 잊지 않으시고. 그러니까 20살 이상 된 사람들은 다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20살 이하 된 사람들은 자기 할아버지, 자기 아버지, 자기 삼촌 뭐 이런 사람들의 죽음을 맛보았다는 거죠. 체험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보면서도 나 때에, 이 손자 때에, 아들 때에 하나님이 성취하시는 것. 이건 뭐죠? His story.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그 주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도 되니까, 그 하나님이 영원하시니까 하나님 앞에 내가 다시 설 때 우리 아버지, 할아버지에게 주신 하나님의 성취를 할아버지와 함께 기뻐하는, 참, 성경을 보면서 저는 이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통이 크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내 살아생전에 모든 것 다 해야지 이게 아닙니다. 목회를 하면서도 10년 후를 내다볼 뿐만 아니라 100년 후를 내다봅니다. 1000년 후를 내다봅니다. 영원을 내다봅니다. 주님 앞에 설 때 그때 우리의 뭐 언제가 될지 모르죠. 몇 대 후손이 될지 모르죠. 그렇지만 조상들과 후손들과 함께 부끄럼 없이 그렇게 살아가는, 그게 순전한 소명 성취자의 자세입니다. 언약 성취 하나님. 그 다음에 56절에 보면은 이렇게 나오죠. 그 다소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자, 다소를 막론한다는 말은 좀 어려운 말이죠. 그래서 새번역에는 이렇게 나오죠. 각 유산은 제비를 뽑아 나누어야 하는데 사람 수가 많은 지파들은 큰 땅을, 사람 수가 적은 지파들은 적은 땅을 놓고 추첨하게 된다는 거죠. 이거를 뭐라 그러죠? 정의와 공의의 원리라 그럽니다. 정의라는 말은 다 모든 사람은 태어나면서 공정하게, 공평하게 태어났죠. 피부 색깔이 다르든 언어 색깔이 다르든 뭐 아시아에 살든 유럽에 살든 뭐 남미에 살든 아프리카에 살든 어디에 살든 모든 사람은 다 하나님의 형상을 가졌기 때문에 동등하다, 공평하다. 그런데 지금 세상은 어떻죠? 저희가 하이티 선교를 하는 이유는 그곳은 노예들이 끌려와 가지고 있게 된 곳이라서 지금까지도 노예제도는 없지만 노예처럼 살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교육이 안 들어가고 거기에는 또 시스템이 제대로 안 되고, 복음이 들어가야 진짜 그 속에 그 평등이 유지되고 또 그들에게도 참 자유가 선포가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들에게도 교육의 기회가 주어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교육이 없는 자들을 향해서 교육을 공급해주는, 이걸 뭐라 그러죠? 분배적 정의, 달리 말하면 공의라는 겁니다. 이 세상의 소명 성취하기 위해서는 정의와 공의의 원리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 자, 57절 보시면은 레위인이 나오고 그 다음에 60절에는 아론이 나오고 이렇게 나오죠. 자, 다른 지파들은 구체적으로 얘기 안 했지만 레위 자손과 특별히 아론과 이거는 뭘 얘기하죠? 제사장 사역의 중요성을 얘기한다. 우리 모두의 소명은 제사장 역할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은 실은 왕 같은 제사장으로 직장 가시는 거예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자녀를 대하시는 가정으로 가시는 겁니다. 제사장은 뭐죠? 하나님과 세상을 연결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이 잘못했을 때 그들을 대신해서 제사를 드려주는 바로 십자가의 길을 나아감으로, 이게 바로 청지기적인 자세고 소명 성취의 원리라는 것입니다. 61절을 보시면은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어요. 64절에 보면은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했다는 겁니다. 자, 이 소명은 하나님의 거룩한 원리 따라 돼야 돼요. 그런데 다른 불을 하고 그 다음에 믿음 없이 나가면 어떻게 하죠? 하나님의 소명이 아니 되기 때문에 하나님 그 부분을 잘라낸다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도 우리가 개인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앞에 회개할 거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거룩한 가나안 땅에 거룩하게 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 나 자신 돌아보고, 그리고 내 인간적인 뜻으로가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하겠다는 그런 엄중한 자세로 나아가는, 자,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나에게 주신 소명을 하나님의 원리대로 성취하기를 원합니다. 남은 생애를 내 뜻이 아니라, 내 욕망이 아니라, 내 욕심이 아니라, 내가 이때까지 가져왔던 인간적인 목표 달성, 그게 나의 평생 소망입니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 저에게 주신 소명이 뭡니까? 먼저 그거 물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하나님 그 소명 성취를 하나님의 원리대로 성취하기로 하는, 상식과 질서로 청지기적인 자세로 반드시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신다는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믿는 믿음으로, 그 다음에 정의와 공의로. 왜냐하면 이 세상은 불공정이 있고 이 세상은 공의가 없기 때문에 정의와 공의로 하나님 제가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거룩한 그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성취하겠다는 신실한, 정말로 엄중한 자세로 하나님 오늘도 그렇게 예배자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에게 나에게 주신 소명을 하나님의 원리대로, 이게 뭘까요? 종교인이 아니라 신앙인의 삶을 사랑하는 여러분, 어제 수요 성경 공부하면서 제가 한 번 더 저도 깨닫고 또 많은 분들이 참 이 신앙의 원리가 깨달으니까 참 자유가 있어요. 그 신앙의 원리대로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소명 성취의 원리입니다. 또 하나는 다음 2주 동안 수요 성경 공부하는 여러분 소명 찾았습니까? 소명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제가 볼 때는 소명대로 소명 안 찾은 사람들이 너무 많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소명대로 계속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러면 이 두 가지 보시면서 우리가 한 번 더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저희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 온전히 의지합니다. 오늘도 저에게 하루를 주신 이유는 내 원하는 대로 바벨탑 세우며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건설하면서 살라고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으로 인도해 주신 줄 믿습니다. 소명 찾게 도와주시고 소명을 찾았다면 하나님의 원리대로 내 뜻이 아니라 청지기적인 자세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이 세상에 불공평이 있는데 선교적 삶을 삶으로 공의로 정의로 나아가게 도와주시고 엄중하게 나아가게 도와주시고 주님 뜻을 묻고 주님 뜻대로 그렇게 하나님이 반드시 성취한다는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감으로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건설되는 그런 거룩한 소명 감당자의 삶을 오늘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믿는 그리스도 소망의 성도님들이 오늘도 각 처소에서 소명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 나라가 건설돼서 사람들에게 진짜 기쁨을 줄 줄 믿사옵나니 하나님 그 소명대로 살아가는 성도님 삶에 한 분 한 분 기름 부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의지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